안녕하세요. 선키큐버입니다. 오늘은 왕초보 공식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그러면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섞여져 있는 큐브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각 이름부터 알아볼 건데요. 이렇게 정중앙에 있는 블럭을 센터 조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두리 있는 조각 중에 중간에 있는 이 조각을 엣지 조각이라고 부르고 꼭지점에 있는 조각은 코너 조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번에 1단계로는 노란색 면에 흰색 엣지 조각을 이렇게 올려서 데이지 모양을 만들 건데요. 그 방법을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이런 거는 그냥 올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는데 이 흰색이 포함된 엣지 조각을 이렇게 올리면 들어가지 않죠? 그러면 이걸 한번 돌려서 이렇게 올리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걸 찾습니다. 여기도 흰색이 포함된 엣지 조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또 이렇게 바로 넣으면 되긴 되지만 이게 망가지기 때문에 한번 돌린 후에 이렇게 넣어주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마지막 조각까지 된다면 데이지 모양이 완성됩니다.
까지 이렇게 넣게.
데이지 모양 만들기를 완성하셨다면 이제 흰색 십자가를 만들 건데요. 흰색 십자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색상을 맞춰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흰색 엣지 조각 하나를 지정하고 돌려가면서 색상을 맞춥니다. 그리고 이 색상을 맞춘 흰색 엣지를 이렇게 두 번 돌림으로써 밑에 연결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흰색 십자가를 완성할 건데요. 이번에 여기 빨간색을 했으니까 반대색 다음 색상으로 와서 초록색 엣지를 맞춥니다. 그 후에 다시 하나 둘 돌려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 주황색 해볼게요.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고요. 파란색도 맞추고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단계 십자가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완성하고 난다면 이제 1층, 즉 여기를 완성할 겁니다. 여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공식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공식을 오른손으로도 할 줄 아셔야 되고 왼손으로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 공식을 바로 설명드리자면 트위스트라는 공식인데 올리고 올린 손으로 치고 내리고 내린 반대손으로 다시 치는 겁니다. 이걸 왼손으로 보여드리자면 왼손으로 올리고 왼손으로 올렸으니까 왼손으로 치고 내리고 반대손, 즉 오른손으로 다시 치는 겁니다. 트위스트를 아셨다면 이제 1층 완성하기가 엄청 쉬우실 건데요. 우선 이렇게 흰색이 들어간 코너 조각을 찾습니다. 만약 이렇게 흰색이 들어간 코너 조각이 맨 아래층에 있다면 트위스트를 사용해 3층으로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3층으로 올리셨거나 3층에 원래 있다면 이 흰색을 제외한 나머지 두 색상, 초록색과 주황색이 지금의 경우죠. 지금 초록색과 주황색 사이로 가져갑니다. 초록색과 주황색 사이로 이 조각을 가져간 후 1번, 2번, 3번이라고 했을 때 지금 흰색이 3번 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3번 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트위스트를 한 번 하시면 됩니다. 트위스트 하게 된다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조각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는 3층에 있고 여기 나머지 두 색상 파란색, 주황색 사이에 딱 맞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은 1번, 2번, 3번 자리 중에 2번 자리에 흰색이 있으므로 트위스트를 3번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다음 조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조각은 여기 있었는데 흰색이 들어간 코너 조각이 맞고요. 3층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여기가 맞는 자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파란색은 맞지만 빨간색은 안 맞기 때문에 다시 파란색, 빨간색 사이로 이동하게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번에도 2번 자리에 있으니까 트위스트를 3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 조각이 여기 있습니다. 이 조각은 빨간색과 초록색 색상이 있으므로 빨간색과 초록색 사이로 이동시킵니다. 이번에는 1번, 2번, 3번 자리 중에 1번 위치에 있습니다. 이때는 다시 다 흰색을 옆으로 가게 해준 후 왼손 트위스트를 합니다. 이러면 이렇게 1층이 완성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1번, 2번, 3번 자리에 맞게 트위스트 공식을 잘 적용해 주시면 이렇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렇게 1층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2층을 완성할 건데요. 2층을 맞추기 위해서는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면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윗면에서 노란색이 포함되지 않은 엣지 조각을 찾습니다. 엣지 조각은 이런 조각을 말하는 거라고 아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조각이 있네요. 빨간색과 파란색, 즉 노란색이 포함되지 않은 엣지 조각이 있습니다. 이 조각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에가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 센터와 일치시켜줍니다. 그 후에 윗면의 색상을 확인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파란색의 반대쪽은 초록색입니다. 파란색의 반대쪽, 즉 초록색 쪽으로 이 조각을 밀어놓고 미는 손이 왼손이니까 왼손으로 트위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을 바라보고 오른손으로 트위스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 순서대로 설명하자면 색상을 맞춰놓고 반대쪽 색상으로 밀고 그 손으로 트위스트를 하고 윗면의 색상으로 간 다음에 반대손으로 트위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넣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이 2층에, 아까 저는 3층에서 찾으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2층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무 조각이나 여기 넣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오른손 트위스트, 반대 보고 왼손 트위스트 하시면 이렇게 이 조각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조각으로 다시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2층이 완성됩니다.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엣지 조각을 찾고 이렇게 연결시킨 후에 이 윗면의 색상, 즉 지금은 주황색, 주황색 반대쪽 빨간색으로 밉니다. 그 후에 민손으로 트위스트를 하고 윗면의 색상, 즉 다시 주황색으로 온 다음에 오른손으로 트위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이제 절반은 성공하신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이제 윗면에 노란색 십자가를 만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우선 세 가지 상황이 있는데 첫 번째 상황부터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 점 하나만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두 줄을 돌리고 트위스트를 하고 일자가 만들어졌다면 다시 이렇게 일자를 가로로 놔둔 후 한 줄을 돌리고 트위스트를 하시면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엣지가 두 개 기역자로 맞춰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때는 바로 이렇게 이렇게 배치해 주신 후 두 줄을 내리고 트위스트 하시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시면 다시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일자인 상황입니다. 이때는 가로로 놔둬주시고 트위스트 다시 원래대로 하시면 이렇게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십자가를 완성하고 나서는 이제 이쪽의 색상을 이렇게 전부 다 맞출 겁니다. 지금은 두 개가 맞습니다. 이거는 돌리다 보면 무조건 두 개는 맞게 돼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았다면 네 돌, 올돌, 네 돌, 돌, 올돌 이런 공식을 사용해서 전부 다 맞춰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두 개는 맞춰져 있지만 앞뒤로 맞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는 이렇게 옆으로 맞았지만 이번에는 앞뒤로 맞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아무 면이나 보시고 네 돌, 올돌, 네 돌, 돌, 올돌 하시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데 이걸 돌리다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다시 아까 상황대로 맞춰지게 되는데요. 이러면 아까 외운 그 공식으로 이렇게 그대로 하시면 다시 다 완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큐브 코너 조각 확인하고 큐브 전부 다 맞추기 단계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맞는 조각, 틀린 조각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선 이렇게 이 조각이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 조각은 노란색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초록색과 빨간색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초록색과 빨간색인가요? 아닙니다. 이건 초록색과 빨간색이 아닌 주황색과 파란색입니다. 그러면 이 조각은 틀린 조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조각을 살펴봅시다. 이번에도 노란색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파란색과 주황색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파란색과 주황색인가요? 아닙니다. 초록색과 주황색입니다. 그럼 이 조각 역시 틀린 조각입니다. 다음 조각을 살펴보자면 이 조각 역시 틀렸죠. 이 조각은 맞습니다. 그러면 이 조각 하나를 축으로 두고 중심으로 트위스트 3번을 한 후 돌린 다음에 왼손으로 트위스트를 3번 합니다. 그러면 아직 하나만 맞고 나머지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사용합니다. 트위스트를 3번 한 후에 반대손으로 트위스트를 3번 하시면 네, 이렇게 전부 다 맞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큐브 코너 조각의 위치까지 확인하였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큐브를 전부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큐브를 뒤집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조각의 노란색 면이 아래로 가게 만들어줄 건데요. 지금 이 두 조각은 이미 아래로 노란색이 가 있고 이 두 조각만 해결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거를 트위스트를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노란색을 아래로 보내주고요. 다음 거를 이렇게 가져오면 노란색이 아래에 없으니까 이것도 트위스트를 계속 반복하여서 아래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까 두 개는 아까 이렇게 맞아져 있었으니까 지금 이제 큐브가 전부 다 맞춰지게 된 겁니다. 오늘 제가 큐브 왕초보 공식으로 전부 다 맞추는 방법 설명해 드렸는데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